안녕하세요. 키니티비를 <laughs> 구독해서 감사합니다. 이 연어 투말을 지금 해볼 거예요. 지금 시작할게요. 이제 구독해서 감사합니다. 이제 시작할게요. 여러분 안녕. 이제 보, 보니까 조용히 해주시 바랍니다. 이제 안녕. 이제 하고 우리 태비를 꺼도 바랍니다. 안녕. 이제 어서 해볼까요? 시작! 가자.
응? 같이 해보자. 저는 공주 치마를 색칠할게요.
하지 말고!
기다릴까요? 설명하면서 해줘.
이제 그림을 시작할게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아빠는 공주 치마를 칠하고 있을게요.
아, 그렇게 하지 말고 모양을 해서.
알았어요.
모양도 안 해도 되고.
음, 아빠는 요거하고 모양 그리려고요.
왜 이회다?
음.
무야방! 무샤바!
지금 찍고 있다.
안 돼! 아빠 쪽을 죽이잖아. 이거 다 사람들한테 보내줘.
알았어. 근데 예쁘게 찍어봐. 아빠 보내줄 테니까.
아빠 친구들한테도.
알았어.
진짜 열심히 준비했지.
음, 여기 말하면서 해야지.
아니, 말하면서 하는 거 아니야.
알았어. 마음대로 해봐.
입술 너무 빨갛다, 그치?
음.
근데 여기 엄마가 사진 떼어서 그래.
그래?
응.
<laughs> 엄마가 땡콩 했어, 거기?
이렇게,
땡콩 한 거 아니야?
어? 그리고, 멍들었어.
괜찮아.
아파, 멍들어. 멍들어진다.
음, 그러니까 멍든 색깔 해놨네.
간 귀여워, 엄마가 뭐.
어, 끄지 마, 끄지 마, 끄지 말고.
근데, 이제 어떡하냐?
음.
사진 찍고 있다.
음, 잘 찍고 있어, 지금.
아빠도 어서 해야지.
아빠도 그림 그리고 있어.
내게 너무 예뻐서 보면서 하는 거지.
맞아요.
이렇게 나처럼 따라 해봐, 나 보면서.
응, 따라 하고 있어.
아빠, 나 이거, 그, 나 보라색 좀 빌려줘.
응, 빌려도 돼요.
됐다. 이거 됐다. 맘마마마마마마마마. 음, 음. 아빠도 같이 해야 되는데 사진 찍고 있어야 되잖아.
아니, 아빠는 여기 칠하고 있다, 이거 이쪽에.
그러면
응, 아빠 칠하고 있어, 지금.
그런데 이런 생각을 안 해주면 이런 일이 없어.
무슨 생각?
이렇게 하는 걸.
음.
그리고, 그리고 색칠해둘까?
아니, 난 내 거 할게. 넌 네 거 해.
제발.
한번 도와줘, 그러면. 다 찍고 있다, 이것도. 지금.
알겠어? 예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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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지?
예쁘네.
됐어?
그래, 괜찮아?
예쁘게 예쁘게 예뻐 예뻐 예쁘게 다 하고 영상에 보여주자.
알았어.
나 먼저, 아빠와 그 다음 나.
알았어.
이제 아빠는 왜 이렇게 빨리 해?
짜잔, 저는 지금 이만큼 칠했답니다.
아, 이렇게 하지 말고 다.
아, 다 칠하고 보여줄게. 근데 저거 지금 동영상 시간 다 돼가서 지금 한번 보여줘봐. 시간이 없다, 이제. 꺼질라 그래. 너도 한번 보여줘, 니 거. 니 꺼질라 그래. 니 거 한번 보여줘, 빨리.
전 이렇게 했답니다. 아빠도.